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년 일월 십사일 일요일입니다. 눈이 하얗게 덮여서 카메라로 촬영하기는 좋은데 고기는 잘 안 나올 겁니다. 붕어 낚시가 아니고 빙어 낚시 하는 것 같아요. 얼마나 많이 계신지. 아, 빙어 낚시도 이 정도로 오시면 아마 안 물 겁니다. 참 어려운 낚시예요. 이게 눈까지 덮여갖고 요, 요, 요 서 계신 분 뒤에 분 지금도 낚싯대 쳐들었죠? 예, 예, 예. 아, 한수 걸었어요. 낚싯대 피자마자. 예, 대한가수협회 위원장님이신 염정훈 위원장님이 건져 올리셨는데 근래에 보기 드문 크기고 눈이 덮인 상황에서 나오기 힘든 놈이 하나 나왔어요. 크기는 한 삼십사 정도 되는데 어떤 상황에서 나왔는지 인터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아, 급하게 오느라고 계측자를 안 갖고 왔어요. 일단 조금 있다가 줄자라도 어디서 갖다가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 위원장님 축하드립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오늘 이 눈이 덮여서 제가 고기가 좀 뜸할 걸로 예상을 했는데 참 대단한 놈을 건지셨어요.
<laughs> 네.
저 미끼는 어떤 걸 쓰셨습니까?
지렁이 썼어요.
음, 바늘 호수는 몇 호나 되시죠?
어, 팔 호입니다.
팔 호에.
예.
지렁이는 그럼 한 마리나, 아, 아, 두 마리 엮어꿰기로.
두 마리를 엮어 끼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낚싯대도 이렇게 세 대만 아주 단촐하게 피셨어요.
네. <laughs>
참 예쁘죠? 아주 길이도 제가 얼른 봐도 두 칸 반대 같은데 이구대입니까?
이구 대요.
예, 이구대 세 대만 딱 이렇게 편성을 해놓고 요렇게 단촐한 상태에서 고기도 아주 쏠쏠하게 세수에다가 저렇게 큰 놈까지 하나 하셨어요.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세, 세수입니다. 이렇게 세수. 예, 아주 훌륭하십니다.
아니, 안 가기시네. 오천 원 있어? 밥 해주고 가야 돼.
예, 염정훈 위원장님이 건지신 건데 삼십오 점 오예요. 아, 저는 원래 이게 야박하게 재는데 후하게 재면 삼십육 되겠습니다. 삼십육. 저 입이 한번 뻥끗할 때마다 일 센티미터 되거든, 원래 얘가. 입이 뻥끗하면 일 센티미터인데 저 아주 야박하게, 야박하게 재서 삼십육이고 삼십오 점 오고 좀 후하면 삼십육 인정해야 됩니다.
삼십육이네. 삼십육이네. 삼십, 삼십오 점 오 더 넘겠는데.
여기 꼬리가, 위에 꼬리가 길잖아요?
삼십육. 예, 저 꼬리가 더 길죠.
뭐?
어, 이 꼬리가 더 길죠.
위에 꼬리가.
아, 이 꼬리고 저 꼬리고 그, 그, 어, 삼십육이네.
맞네. 예, 그러니까 이 꼬리가 더 길죠.
그렇죠?
이, 이 밀리미터 더 기네.
어, 원래 제가 야박하게 잽니다, 이거. 예.
이게 워낙 크니까 이게 저 중간치가 아주 작아 보여요.
저것도 삼십, 이십구 정도 되겠는데.
응?
얘도 월척이 되는데 저놈이 하도 크니까
울책이. 응, 작아 보여.
불쌍하네, 아니.
그냥 뭐 이십구 정도밖에 안 돼 보여요. 그래서 계측자를 갖다 놓으니까 얘도 삼십 점 오인데 제가 아주 야박합니다, 원래. 이게 원래 삼십일. 입 뻥끗하면 삼십일입니다. 입 벌리면. 예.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눈이 덮여서 그런지 곳곳에서 많이는 안 나오는데 나오면 어, 급이 나옵니다. 그래도 요건 한 삼십이 정도 되겠는데요. 약하게 저는 뭐 입을 이렇게 바짝 붙이기 때문에 제 껌뻑하면 일 센티미터 늘어나는 거 아시죠? <laughs> 뻐끔하면 일 센티미터 늘어나는 거예요, 사실. 근데 한 삼십이, 야박하게 해도 삼십이 정도면 충분하겠습니다. 요렇게 낚싯대는 요렇게 일곱 대를 피고 여기서 낚시를 하고 계시죠. 주인이 없어서 끌고 들어가는 놈을 걸어냈어요. 근데 어휴, 어휴, 내 고기 아니니까 뭐, 내 고기 아니니까 뭐 터져도 뭐 괜찮습니다. <laughs> 꺼내볼까요? 어, 이게 이거 안 나오냐? 어, 어. 어휴. 어. 예, 이도훈 이사님인데 아까 두 수에서 한 수 더 늘어났어요.
그래서 세수를 했는데 아까 삼십이짜리 하나하고 그 옆에 이십구, 그 다음에 하나는 이십 한 칠 정도 되겠네요. 아, 검단수로 최대어에 영 점 오 밀리미터 모자라요. 검단수로 최대어가 삼십팔 점 오인데 공식 기록이 대단한 고기를 건져냈습니다.
살려주려고 구멍까지 파놨어.
이 고기를 건진 분은 김성식 회원님으로, 어, 좀 채비가 좀 무식해요. 봉돌도 크고 들었다 놨다 그냥 해서 수초 속으로 집어넣어서 가만히 웅크리고 있는 놈을 건져낸 것 같아요. 인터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요 위치는 완전히 수초 둔덕 위죠. 꼭대기. 어, 물이 만수가 돼서 이 위에까지 올라온 것 같아요. 보통 평상시에는 이 여기서는 낚시를 잘 안 하거든요. 현재 물이 만수가 돼서 그래서 이 수초 언덕 위로 올라온 것 같아요. 아, 저 고기가 김성식 회원님은 모르시고 건져 놓으실 수 있는데 저게 검단수로 역대 이 위예요. 현재 검단수로 역대 공식 기록이 삼십팔 점 오 센티미터거든요. 정식 정확하게 우리 데이터에도 들어있고 낚시 춘추에 기록되어 있는 최대어가 삼십팔 점 오입니다. 그런데 저게 삼십팔 센티미터면은 현재 공식 기록으로다가 역대 이 위입니다. 아, 대단한 고기를 낚으셨어요.
오 분만 기다려요. 사십 센티미터 잡을 테니까.
아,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laughs> 아, 예, 인터뷰를 잠깐 해보죠. 제 입질이 어땠습니까?
입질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올려요.
아, 위로 올렸어요?
예.
오늘 바늘은 몇 호 정도로 쓰셨죠?
팔 호.
팔 호 바늘. 물론 뭐 채비는 제가 잘 아는 분이어서 채비는 이런 일반 채비하고 좀 다릅니다. 그냥 우리가 그냥 예, 무거워서 땅이 울린다 그러죠.
약, 약간 묵직하게.
봉돌 떨어뜨리면. <laughs> 그렇게 쓰시는 분이니까 여기까지 들어왔는데 사실 다른 채비류는 여기 들어와서 집어넣을 수가 없어요. 수초가 너무 우거져 있기 때문에 아, 일부러 여기를 노리고 오신 그런 감도 있습니다. 지렁이는 어떻게 끼셨어요?
큰 거 한 마리, 적은 거 한 마리.
아, 두 마리, 한 바늘에 두 마리 정도씩. 자, 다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방생을 할 겁니다. 저게 사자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여러분들도 한번 사자가 된 후에 손맛을 한번, 손맛을 한번 보시죠.
아이고.
아유, 저는 벌써 입이 얼어서 말이 잘 안 나옵니다.
아이고.
와,
오 킬로그램.
<laughs> 대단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예, 감사합니다. 예, 이 앞에 계신 분들이 같이 참 축하를 많이 해주셨어요. 어, 본인들이 낚으신 건 아니더라도 아주 축하를 많이 해주십니다. 훌륭한 분들이세요. 네, 요거 세수는 최희수 회원님께서 건져 놓으신 건데, 오늘 그 많은 사람들 틈에서 세수면 훌륭한 조과입니다, 사실. 예, 최희수님 낚싯대는 요렇게 여덟 대를 편성하는데 상당히 길죠. 어, 장대로 편성을 했어요. 최희수 회원님하고 잠깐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아, 거제도에 가서 일하시느라고 사업상 <laughs> 아주 먼 곳에 계신데 얼음 낚시하러 거제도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참 낚시, 맹렬 낚시하시는 분이시기도 하지만 제가 감사드립니다. 그 먼 데서 <laughs> 얼음 낚시를 찾아오셔서.
예, 감사합니다.
오늘 세수하셨어요. 그런데 어, 지렁이는 어떻게 끼셨어요?
예, 한 마리씩 있겠습니다. 제일 적은 걸로.
어, 오늘 바늘 호수 몇 호 쓰셨죠?
거의 십 호에서 십일 호를 썼는데요.
예.
큰 입질이 오다가 이상하게 아, 안 울리고 그냥 빠져나가네요.
아, 예, 그러셨군요.
너무 큰 걸 썼나 봐요.
오,
칠 호나 팔 호를 썼어야 되는데 너무 굵은, 굵고,
아, 바늘을 좀 한 칸 내렸었으면 좋았을 걸 너무 큰 걸 쓰셨다는 말씀이군요.
예, 좋았는데.
네. 아, 먼 데서 오셨는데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